생김새는 오징어와 비슷하지만 쫄깃하면서 부드러운 식감이 오징어보다도 월등히 뛰어난 녀석. 성별 불문, 남녀노소, 낚시 초보자들도 자꾸만 찾게 되는 매력을 지닌 오늘의 주인공. 크기는 작고 아담하지만 통영과 거제를 비롯한 남해안 지역의 새로운 문화로 자리매김한 반전 매력의 소유자, 호래기를 만나봅니다. 통영 앞바다에 호래기가 특히 많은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통영 밤바다를 수놓는 화려한 불빛 때문입니다. 불빛을 좋아하는 호래기들이 통영 근처 연안으로 몰리고 있는 건데요. 요즘 통영 앞바다는 호래기잡이에 나선 어선들로 불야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11월경부터 갈치 낚시를 끝낸 어선들이 호래기를 낚기 위해 몰리고 있는 거죠.
그 홈통, 물꼬리 좋으면서 물이 잔잔하고 홈통, 예, 그 다음에 조수 매너가 그렇게 크게 없는 곳, 그런 곳이 주로 포인트라 생각하고, 바닥이 이제 사진일 때나 또 수초가 좀 있어야 되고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포인트 선정과 미끼 준비만 잘한다면 어렵지 않은 호래기 낚시. 보통 호래기 낚시는 루어 미끼, 일명 가짜 미끼와 새우와 같은 생미끼를 이용하는데요. 초보 낚시꾼들도 꽤 많은 마리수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채비는 생미끼 채비라고 해가지고 민물새우를 사용해서 잡는 방법이거든요. 이 호래기 낚시에서는 루어로 잡는 낚시가 채비 방법이 있고, 이렇게 생미끼를 이용해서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 생미끼를 해서 잡는 방법에서 조과가 월등히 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호래기는 생김새도 식성도 잡이 방식까지도 오징어와 유사한데요. 호래기와 오징어 모두 해가 질 무렵부터 집어등을 환하게 밝히고 잡습니다. 불빛을 본 호래기와 오징어가 연안 인근과 어선들 근처로 모이는 원리죠. 호래기 낚시의 또 다른 매력은 다른 어종에 비해 많이 잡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짧은 시간에도 수십 마리, 수백 마리의 성과를 올릴 수 있죠. 오늘 조항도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이 맛에 호래기 낚시를 하는 거겠죠?
아니, 바다 낚시라는 게 그나저나 조과가 좀 차이는 있지만은 이 호래기 낚시의 하나 또 묘미가 이 마리수 조과가 올라옵니다. 많이 나올 때는 1인당 100마리 이상씩 또 나올 수 있거든요.
통영과 거제 인근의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은 호래기 낚시. 굳이 배를 타고 멀리 나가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방파제 낚시가 인기인데요. 통영과 거제 인근의 방파제마다 낚시팀이 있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만큼 통영 곳곳의 방파제마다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죠.
이 시즌에 우리 여기 이 통영의 일꾼들은 이 호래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우리는 제 생각에는 이 호래기가 어떤 아주 귀한 손님이라 생각하거든요. 정말 맛있어요.
그 맛을 아는 이들에겐 귀한 대접을 받는 호래기. 그래서 호래기가 나온다는 소식만 들으면 열일 제쳐두고 일단 낚싯대를 들고 나오는 사람들이 많다는데요. 추워질수록 크기도 맛도 배가 되는 녀석이라 강태공들은 계절이 깊어질수록 더 바빠집니다.
초반기에는 9월달 시즌 초반에는 이제 씨알도 좀 잘고 마리수도 이제 조과가 많이 떨어지는데 지금부터 시작으로 11월달, 12월달, 1월달 같은 경우는 아주 씨알도 뭐 몸통이 이 정도 사이즈로 커지고 그리고 이제 마리수 조과도 이 방파제 같은 이런 데서도 많이 잡거든요. 해가지고 뭐 날씨가 좋은 날이라든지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밀려 들어온다든지 하는 날은 뭐 잠깐새만 한 50마리, 100마리도 잡고.
가족 단위로 또는 연인끼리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인 호래기 낚시.
어떨 때는 좀 낫다.
낚싯대와 미끼만 있으면 어디든 자리를 내어주기 때문에 비용도 저렴하고 퇴근 후에도 쉽게 즐길 수 있어 직장인들에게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
아니 속으로 오고 싶은 새끼야. 내가 가야 고기 잡는데 싶어가지고.
손이 끙끙 얼 정도로 이렇게 시려야지 더 맛있습니다. 지금보다. <laughs> 지금도 맛있지만 그때가 더 손 불어가면서 먹는 게 더 <laughs> 훨씬 낫습니다.
별 부담 없이 그냥 업무 마치고 잠시 그냥 바닷가에서 그냥 스트레스 좀 풀고 그에 따른 이제 조과도 이렇게 따라주니까 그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싱싱한 호래기는 즉석에서 손질해 그 자리에서 회로 즐기는 맛이 일품인데요.
자, 호래기 먹방하러 오시오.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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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손님은 들어가고.
자, 야, 다 들어보세요.
호래기 맛을 직접 느낄 수 있는 회만큼 사랑받는 별미가 또 있습니다.
호래기 라면이라고. 라면을 다 끓이고 난 뒤에 호래기를 한 몇 마리 정도 탁 넣어놓으면 그 맛이 또 특이한 맛입니다. 이 낚시꾼들이 느낄 수 있는 살아있는 그 호래기를 탁 끓였을 때 살짝 데쳐서 먹는 그런 기분? 정말 맛있습니다.
낚시꾼들 사이에서 최고로 손꼽히는 별미 중에 별미, 호래기 라면. 호래기를 이 지역 사람들에게 알려준 1등 공신이라도 과언이 아닌데요. 추위에 떨던 몸도 녹여주는 데다 시원하고 깊은 맛을 자랑해 겨울철 별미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맛을 잊지 못해 호래기 낚시를 계속 온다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죠. 입맛과 손맛은 물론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은 녀석. 작은 몸속에 맛과 영양까지 가득 담고 돌아온 호래기가 앞으로도 계속 우리 곁에 남아주길 바랍니다.